네, 황두영 작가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슈는요.
전 진짜 이런 소식 전할 때가 제일 화가 나는데요.
네.
아동 불법 촬영범이 잡혔다는 소식입니다.
음.
경찰은 어제 유튜브상에서 아동들을 유인해 탈의한 몸을 불법 촬영한 혐의로 20대 남성 A씨를 검찰에 구속 송치했다고 밝혔는데요.
네.
피해자 중엔 7세 아동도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7살짜리가 했다고요?
네, 그렇다네요. 자,
아니 도대체 어떤 방법으로 유인을 한 건데요?
네, 요새 아이들이 좀 가장 되고 싶어하는 게 뭔지 아세요?
뭔 유튜버?
<laughs> 네, 유튜버인데요. 이제 그리고 돈보다 좋아하는 게 유튜브 구독해 주는 겁니다.
<laughs> 예.
A씨는 바로 이 점을 노렸는데요.
음.
아이들이 많이 보는 장난감 관련 유튜브, 이제 액체괴물 같은 그런 거였다고 하더라고요.
음.
이런데 이제 구독자가 많은 계정을 무료로 주겠다는 댓글을 달아 아이들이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도록 유인했습니다.
예.
이제 아이들이 여기에 낚여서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면 다음 단계로 자기가 만든 어플 테스트를 도와주면 계정을 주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음. 음.
그래서 이제 피해자 휴대폰에 원격 조종이 가능한 앱을 깔도록 유인했습니다.
아니 근데 앱 간다고 촬영이 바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이제 A씨는 이제 이걸 체온 측정 어플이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신체를 촬영해야 한다. 그런데 체온 측정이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옷을 벗고 한번 촬영해봐라 이런 지시를 이어갔다고 하는데요.
아이고. 이야.
이제 그 앱으로 원격 조정이 되는 앱이니까 그 과정이 다 불법 촬영된 거죠.
음.
사실 이제 이런 기술이 현재 기술상으로는 휴대폰으로 체온을 재는 것 자체가 사실 좀 말이 안 되는데 그냥 중학생만 돼도 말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은데 피해자들은 전부 초등학생 이하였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러면 아이들한테 이거 이거 조심하라고 해봤자, 그죠?
네네.
기는 사람이 해야 되니까 뛰는 사람이 있고 뛰는 사람이 나는 사람이 있다고. 뭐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그쵸. 참 한계가 있죠. 계속 애들한테 가르쳐줘도.
예. 음.
기존 아동 성착취물이 이제 범죄자들이 아동을 협박해 영상을 찍게 하는 경우가 사실 좀 많았는데요.
이제 그렇죠.
이제 A씨는 아동들이 촬영이 되고 있는지도 모르게 속여서 촬영했다는 점이 좀 다르고 좀 무서운 점이죠.
예. 음.
이제 요새 사실 유튜브 안 보는 애들이 없잖아요.
음.
이제 부모님들도 이제 결제 같은 것만 좀 막아 놓으면 유튜브 시청 자체가 그렇게 직접적으로 위험하다 이런 생각들을 못 하시는데요.
네.
이런 점을 노린 거고요. A씨는 한 피해자 부모에게 영상을 유포하겠다며 1억 원을 요구하기도 했고요.
어허.
또 피해자들에게 부모님 신분증을 찍게 하거나 휴대전화 정보를 빼내 휴대폰 소액결제 방식으로 135만 원을 갈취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피해자가 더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쵸. 이제 경찰은 일단 A씨가 쓰던 휴대전화 노트북을 확보해서 피해자 4명을 밝힌 거고요.
음.
A씨가 이제 다른 루트로 혹은 다른 기기를 써서 다른 기기나 다른 계정을 써서 비슷한 범죄를 저질렀는지는 좀 확인이 되어야 하는 부분이고요.
예.
근데 우리가 이제 또 바퀴벌레도 이제 집에 한 마리 있으면 거기 밑에 수백 마리 숨어 있는 거다, 이런 말들을 하는데 저도 이제 과거 사건들을 보면 보통 이런 새로운 유형의 범죄가 한 건 드러나면 이미 그 밑에는 비슷한 유형의 범죄자들이 더 많고 또 미수가 된 것까지 하면 훨씬 더 많을 텐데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좀 수사가 적극적으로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나저나 이 사람 어떻게 잡힌 거예요?
특히 이제 A씨는 미국의 불법 체류 중이어서 더더욱 좀 잡기가 쉽지 않았는데요. 경찰은 인터폴 적색 수배를 내리고 미국과 공조수사를 좀 적극적으로 벌였습니다.
예.
미국 법원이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했고 미국 국토안보수사국이 A씨를 체포한 건데요.
음.
경찰 관계자는 피의자를 국내 송환하는 단순 공조가 아닌 수사 단계에서부터 상호 공조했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한미 공조수사를 적극 발전시켰다.
음.
이렇게 좀 자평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그 마리주아 국제공조, 사실 국제공조가 그렇게 쉽게 안 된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요번에 좀 제대로 된 것 같네요.
이제 지금 IT 기업들이 좀 수사 협조를 안 한다 뭐 그런 말들이 있었는데요.
예. 음.
저도 이제 여기도잇슈 촌철님들은 안 그러시는데 다른 유튜브에서 굉장히 심한 표현으로 못생겼다 이런 내용의 댓글을 받은 적이 <laughs> 있었는데요.
우리 황두영 작가한테 아니 어떤 인간이 도대체 어?
아, 네네. <laughs> 제가 근데 그러니까 뭐 악플이 종종 있는데 뭐 내용 가지고 뭐라고 하는 건 아무렇지도 않은데 이상하게 외모 가지고 뭐라고 하니까 진짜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 상처 많이 받았구나. 예.
<laughs> 그래서 일단 제가 경찰에 한번 어떻게 진행되나 고소를 해봤는데 예, 이게 수사가 좀 잘 되진 않는데요.
아. 음, 음.
근데 이런 악성 댓글 같은 건 미국이 우리나라보다 표현의 자유를 강조하기 때문에 좀 기업들이 협조를 안 하는 거고요.
음.
아동 성착취 같은 건 이제 또 당연히 추적이 되니까 뭐 당연히 우리 촌철님들 중에는 그러신 분들이 없으시겠지만 혹시라도 유튜브를 이용해 범죄를 할 생각이라면 절대 하지 마십시오.
음. 예. 아이고, 뭐 예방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이제 뭐 경찰은 유튜브에서 범행에 사용됐던 계정 나눔 등 단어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하겠다는 방침인데요.
음.
촌철님들도 자녀분들이나 주변 아이들에게 모르는 오프 채팅방에 들어가지 않도록 좀 주의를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예.
혹시 의심되는 걸 본다면 적극적으로 신고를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피해자가 7살짜리 아동이라는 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이거 너무 끔찍한 일이죠.
아유, 참 정말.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황두영 작가였습니다.
예.